안녕하십니까, 롯데마니아입니다. 2025년 8월 3일 일요일 롯데 대 키움 고척구장 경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롯데는 박세웅이 오늘 선발 출격을 했습니다. 오늘 박세웅이 7이닝 3실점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를 기록하면서 오늘 시즌 11승을 달성했습니다. 오늘 박세웅은 7이닝 동안에 8피안타에 4사구 하나, 그다음 탈삼진 7개를 잡았습니다. 오늘 최고 구속 149km, 평균 147을 찍으면서 평균 구속은 정상적으로 나왔습니다. 오늘 박세웅은 오늘도 좋은 피칭을 해줬습니다. 안타 8개를 맞았지만 공격적인 피칭을 하다가 맞은 거라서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괜찮다고 생각하면 공격적인 피칭하다가 안타 10개 맞고 이런 거는 저는 그렇게 연연하지 않습니다. 솔직히 말해가지고 공격적 피칭하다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박세웅이가 이제 후반기 들어와가지고 좀 예전의 모습을 찾아가면서 잘해주고 있는데 이 분위기를 타가지고 시즌 막판까지 솔직히 롯데가 이제 포스트 시즌도 진출할 건데 진출할 확률이 높아졌는데 포스트 시즌에도 이런 모습을 계속 보여주면서 팀에 보여주면 팀에 큰 보탬이 될 겁니다. 하여튼 박세웅이 좀 시즌 막판 좀 이제 기복 없이 좀 마무리를 잘해가지고 시즌 마무리도 잘하고 포스트 시즌에도 잘 던져주면서 롯데가 포스트 시즌 좋은 성적 낼 수 있게 박세웅 잘해주기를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롯데 오늘 박세웅 던진다고 고생했습니다. 오늘 롯데가 키움한테 9대3으로 승리를 하면서 주말 3연전 위닝 시리즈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오늘 박세웅이가 긴 이닝을 소화 7이닝까지 소화해주면서 뒤에 김광현, 박진이 1이닝씩 무실점으로 막아줬고 오늘 타선에서는 손호영이 3안타, 레이예스가 3안타, 장두성이 2안타 때리면서 타선을 이끌어줬습니다. 오늘 역시나 1회 초, 2회 초, 3회 초 각각 3점씩 내면서 초반에 9득점을 하면서 초반에 어찌됐든 대량 득점을 하면서 3이닝 동안 대량 득점을 하면서 롯데가 조금 수월하게 승리를 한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박세웅도 타선의 지원을 받다 보니까 또 자기도 편안한 투구했고, 그래서 편안한 투구를 하면서 7이닝까지 소화를 내줬고 정말 공짝이 잘 맞았습니다. 타선, 투수, 타자 다 선수들이 다 화합을 해서 잘했는데 어찌됐든 이게 롯데가 어찌됐든 이기는 공식이 이런 거 아닙니까? 강공으로 무조건 강공으로 가서 타격 폭발해서 이기는 거. 이게 롯데가 올 시즌 어찌됐든 승리 공식이 딱 이런 겁니다. 솔직히 이런 거기 때문에 어찌됐든 타선이 좀 폭발 계속 해줘야 되는데, 그렇다고 뭐 제가 말씀드리지만 타선이 계속 잘 때릴 수는 없어요. 없기 때문에 타선이 잘 때려줄 때 이렇게 이기지만, 좀 타선이 침묵할 때는 좀 감독이 좀 작전을 내면서 짜내기 점수를 내면서 이런 점수로 좀 이기는 게, 한두 점 차로 이기는 이런 경기, 투수 운영, 중앙계 투수 운영 잘해가지고 이기는 경기, 이런 경기를 좀 봤으면 좋겠는데, 하여튼 뭐 김태형 감독 스타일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바뀌기는 힘들다 생각합니다. 이게 뭐 성적이 나서 여러분들은 좋아하고 이야기를 안 하지만 이게 또 성적이 떨어지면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하다가 오늘 낫아웃이었는데 바운드볼이 낫아웃 삼진이었는데 뒤로 흘리면서 1루로 갔거든요. 그때 되니까 이제 전준호가 오늘 해설을 했는데, 그러니까 뭐 몸이 따라가야 되니, 그 핸들링하다 잡으면 잘 잡았다면서 꼭 뒤로 빠뜨리면 몸이 따라, 핸들링하니까 잡아도요 몸이 따라간다고 이야기를 해야죠. 그게 해설하는 아들이 할 일입니다. 그런 게 정말 저는 납득이 안 갑니다. 정말. 하여튼 오늘 롯데가 승리하면서 주말 3연전 2승 2패 위닝 시리즈 마무리했는데, 하여튼 내일은 이제 월요일이라서 경기가 없는 월요일이라서 이제 이번 주 경기 6연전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내일 들어오셔가지고 좀 많은 댓글 좀 달아주시면 좀 긴 시간 여러분들하고 같이 할 수 있으니까 좀 내일 많이 들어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경기 분석에 매일 이야기하는 윤학길 선수 등번호 29번, 임수혁 선수 등번호 20번 꼭 영구개발 시켜주십시오. 윤학길하면 101투, 정말 어마무시한 대기록입니다. 101투. 101투가 알잖아요. 완투가 뭡니까? 1회부터 9회까지 그냥 혼자서 책임을 지는 거예요. 한 경기를 책임지는 거예요. 한 경기를 책임지는 걸 100번을 했다는 소리입니다. 이런 대단한 투수를 왜 롯데는 홀대를 하는지 저는 개인적으로 납득이 안 가고 정말 납득이 안 갑니다. 납득을 하고 싶은데 납득이 안 됩니다. 그리고 임수혁 선수 같은 경우는 경기하다 쓰러져 가지고 10년을 내사 상태로 병원에서 투병 생활을 돌아가신 분입니다. 이런 선수 예우 안 해주면 어떤 선수를 예우해 줄 겁니까? 제발 롯데구단 정신 차리고 좀 두 선수 좀 영구결번 빨리 좀 해주세요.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제 채널을 롯데구단에서 보지를 못합니다. 왜? 인기가 없어가지고 잘 못 찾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보시고 좀 퍼가지고 날라주세요. 다른 데도 좀 공유 좀 해주시고 그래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하여튼 뭐 아까도 매일 제가 말씀드리지만 두 선수 영구결번 해줄 때까지 제가 경기 분석이나 소통 라이브 방송에서 계속 언급할 거니까 롯데구단에서는 빠른 시일 내에 두 선수 영구결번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롯데 대 키움 고척구장 경기 롯데가 키움한테 9대3으로 승리하면서 2승 1패 위닝 시리즈로 마무리됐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경기 분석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